나는솔로 십육 기 상철이 돌싱글즈 변혜진과 나는솔로 십육 기 영철이 주장한 양다리 및 사생활 논란에 대해 반박을 했습니다. 상철은 각자 본인의 입장에서 생각하고 말을 하다 보니 와전된 게 있다라며 변혜진과 영철의 입장을 존중한다고 말했습니다. 또한 상철은 단순히 저의 팬으로서 함께 저녁 식사와 커피를 마신 분은 있었다고 말하며 양다리를 걸친 적은 없다고 말했습니다. 상철은 촬영을 마친 후 미국에서 생활하다가 한국에 들어와 머문 시간이 제한되어 있었고 그래서 약속이 겹쳐 하루에 몰리기도 했었다고 말했습니다. 이어 이 부분 때문에 변혜진이 섭섭했을 수도 있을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. 하지만 변혜진과 사귈 때는 변혜진에게 진심이었으며 그분이 크게 상처 안 받았으면 좋겠다라고 전했습니다. 상철은 앞으로 더 이상 서로 헐뜯지 않았으면 좋겠다. 이 문제가 조용히 마무리되길 바라고 각자의 삶을 잘 살았으면 좋겠다고 덧붙였습니다. 상철과 변혜진 모두 두 사람이 사귀었던 사실은 인정했으나 각각 다른 주장을 하고 있는데요. 양다리를 걸쳤다는 변혜진의 주장과 양다리는 없었다. 다만 팬과의 식사 자리는 있었다고 주장하는 상철의 주장 중 누구의 의견이 맞는지는 알 수 없습니다. 다만 변혜진과 영철의 관계가 의심스럽더라도 자신의 에스엔에스 라이브에서 공개적으로 언급했던 것은 상철의 실수가 아니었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.